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 찬양 같이 하겠습니다. 능력의 이름 예수, 권능의 이름 예수, 모든 강력을 파하는 예수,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 치유의 이름 예수, 우리를 늘 새롭게 다시금 일어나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치유의 이름 예수, 용서의 이름 예수, 자유 주시는 그 이름 예수, 종이 아니고 모든 것을 여러분들 삶에 지금 매여 있는 거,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거, 뭔가가 여러분들에게 어려움을 주는 거, 거기서 자유 주시는 그 이름 예수, 생명 되신 예수, 거룩한 이름 예수. 다른 귀신과는 달라요. 항아리 속에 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그 형상 속에 갇혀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거룩한 다른 창조주 하나님 되신 그 이름 예수, 빛을 주는 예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예수, 생명 되신 예수. 이 찬양 같이 함께 하시면서 준비하신 성금 함께 드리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선포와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능력의 이름 예수, 능력의 이름 예수, 권능의 이름 예수, 모든 강력을 파하는 예수, 우리의 현장의 역사하는 모든 흑암과 저주의 세력들이 무너지기를 고백하면서 부르십시다. 능력의 이름 예수, 능력의 이름 예수, 권능의 이름 예수, 저와 여러분의 참된 왕이 되십니다. 모든 강력을 파하는 예수, 모든 강력을 파하는 예수, 생명 내신 치유의 이름 예수, 치유의 모든 연약한 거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 앞에 내어놓기를 바랍니다. 용서의 이름 예수, 자유 주시는 그 이름 예수, 자유 주시는 그 이름 예수, 생명 내신 치유의 이름 예수, 치유의 이름 예수, 용서의 이름 예수, 우리에게 참된 자유, 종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셨습니다.
거룩한 이름 예수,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선포합니다. 빛을 주는 예수,
빛을 주는 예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예수, 생명 되신 거룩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 거룩한 이름 예수, 빛을 주는 예수,
빛을 주는 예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이름 위에 뛰어난 예수, 생명 내.
모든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능력의 이름 예수, 능력의 우리의 현장들, 여러분들이 있는 삶의 모든 곳에서 흑암의 권세들이 무너지도록 선포하며 찬양합니다. 모든 강력을 파하는 예수, 모든 강력을 파하는 예수, 생명 내신 능력의 이름 예수, 능력의 이름 예수, 권능의 이름 예수,
권능의 이름 예수,
모든 강력을 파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파하는 예수, 생명 내신 치유의 이름 예수, 치유의 이름 예수, 용서의 이름,
용서의 이름 예수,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주셨습니다.
자유
주시는 그 이름 예수, 생명 내신 거룩한 이름, 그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거룩한 이름 예수, 빛을 주는 예수,
빛을 주는 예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 그리스도, 뛰어난 예수, 생명 내신 예수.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여러분들을 어렵게 하고 여러분들을 사로잡고 있는 것들이 어떤 것들입니까?
어떤 흑암의 권세라 할지라도 그리스도 이름 앞에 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다면 우리는 걱정하며 염려하며 두려워하며 가야 됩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앞에 있고 우리가 그 그리스도를 붙잡고 있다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선포하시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산업의 현장에, 직장 현장에, 학교 현장에, 관계 현장에, 내 삶의 현장에, 우리의 가정과 가문의 역사하는 모든 흑암과 저주의 세력들이 완전히 무너지도록 오늘 이 시간 기도의 무릎을 꿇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며 믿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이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흑암이 무너지며 참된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참 자유와 치유와 우리의 모든 회복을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고 오늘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에 다 같이 한번 통성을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